스마트한 쇼핑을 위해 강력 추천하는 베스트 5. 가장 빠른 순위 검색과 믿을 수 있는 평점, 실시간 최저가까지 한 번에 만나보세요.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5위입니다. 간편하게 뚝딱 신선한 자른 미역 100g 한 봉지를 2770원에 만나보세요. 든든한 국, 볶음 요리에 찰떡. 지금 바로 싱싱한 미역으로 건강한 식탁을 채워보세요. 4위입니다. 완도 바다의 싱싱함을 담은 주일 완도 명품 자른 미역 30g. 부드럽고 쫄깃한 식감에 영양까지 가득해요. 합리적인 가격 2190원으로 건강한 식탁을 완성하세요. 3위입니다. 간편하게 씻어 바로 먹는 안옥남 자르고 씻어 나온 미역 300g. 신선하고 맛있는 미역을 24% 할인된 가격 9,900원에 만나보세요. 간편하게 건강한 식탁을 완성하세요. 2위입니다. 오뚜기 옛날 미역 2개. 넉넉한 250g 용량으로 건강한 식탁을 채워보세요. 부드럽고 맛있는 미역으로 미역국, 볶음 등 다양한 요리를 즐길 수 있어요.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 1위입니다. 완도 바다의 싱싱함을 담은 명품 미역. 간편하게 잘라 더욱 편리해요. 50g 한 봉에 2280원으로 건강한 식탁을 완성해보세요.